뭔가냐? 안녕하세요.
아요. 뭐야, 처음 하는데. 아.
내 이름은 남도일 담정이죠. 내 이름은 남도일 담정이죠.
어, 씨발 깜짝이야.
욕하지 마요.
여기 되게 <laughs> 막 막 쌍욕
나랑 직업 맞아.
내 이름은 남도일 담정이죠.
야.
내 이름은 남도일 담정이에요. 뭔데?
나 조류관찰자.
아이 오지 마세요.
조류관찰자?
야, 근데 이거 어떻게 꺼?
호람님 뭐죠?
왜요?
네.
왜 직업을 알아내시죠?
뭐죠?
어?
모르시나요? 불편한가요?
알아요.
뭐죠?
와. 뭐예요? 말해봐요, 두 분.
저는 조류관찰자고 얘는 탐정이에요.
내 이름은 남도일 담정이죠.
자경단입니다.
아,
자경단이 뭐지?
맞습니다. 왜 다들 붙어 댕기시는 거죠?
불편하신가요?
불편하신가요? 킬하기 힘드신가요?
저만 따라가는 것 같아서 좀 외로워요. <laughs>
함정도 있네. 뭐야?
아이고.
뭐야, 두 명이나
뭐야?
함교 왼쪽에 복도에서 죽었거든요.
함교 왼쪽이요?
다톨님은 로원님이랑 호람님이랑 같이 있지 않았나?
네.
네, 오락실 쪽에서 거주지역 위쪽으로 올라갔어요 다.
방금 내 왼쪽 지나간 사람 누구죠 그러면?
뭐지?
지나간.
한용님은 저랑 같이 있었어요. 그 미션하고 계셨는데.
저는 그 거주구역 위에 연못 샤워실에서 미션하고 있었는데 로원님이랑
밑에 아래에 있었어요.
비비님이 아까 내려가시는 것 같던데 함교 쪽으로 보안실이었나? 그래서
저 오른쪽 벽 핥으면서 내려가고 있었어요.
벽을 핥아고.
아, 여러분 믿어줍시다. 비비님 이제 생존하기 시작했어요.
맞아요. <laughs> 일단 비비님 용의선상에서 한 번은 빠져주시.
믿어줘야 돼요.
한 바퀴 다.
의무실 그러니까 오락실에서 보안실 무기고 훑고 전기실 갔다가 의무실에서.
그럼 위치 꽁치님이
끝났어요.
일단 첫 턴이니까 건너뛰기 할까요?
네.
건너
그래 보죠. 너무 뭔가 없는 것 같아.
아니 왜 이렇게 뭐가 없냐?
호라님 아니면 민트님 같은데.
분명 내가 올라가.
시체 어디였죠?
그래, 그걸 못 봤.
사이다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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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펩시 사이다님? 사이다님?
합시다.
사이다님 오지 마시고.
누가 나를 그렇게 불러?
아니 그 뭐지? 아까 발견하신 분이죠? 전 살인.
저요?
아니에요?
아니, 안 발견.
오지 마요. 오면 죽입니다. 오지 말라 했어요. 오지 말라 했어요. 오지 말라 했어요. 아, 내가?
깜짝이야.
누구 소리였지?
아, 나 자경단인데 보안관이 왜
아,
뭐야?
아니 트롤이야.
아, 개트롤했어.
아, 오지 말라니까 자꾸 죽일 것처럼 와.
아니.
로갈통인가?
아니, 아니 로갈통이 아니라 오지 말라 했는데 자꾸 오셔가지고.
레전드다.
아, 이거 범인이구나.
아니, 글로 가야 되는 걸 어떡해요? <laughs> 길을 막고 있는데.
아니, 직업 깠는데 왜 그래?
아, 근데 직업이 확실치 않으니까.
근데 너
아, 미션 승.
Nice nice nice.
좋다, 암살자다. 벤트 어딨어?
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저리가, 저리가, 저리가.
어, 뭐야?
뭐야?
상황 발생, 상황 발생.
아이고,
이거 연무 샤워실에 있었거든요.
아까 막 댄스 치고 계시던데.
이거 저 원자로에서
네.
선재님이랑 있다가 문 닫혀서 선재님 내려가시고 제가 위로 올라가시면서
맞아, 우리 한참 갇혀 있었어요.
민즈님 만나는데 민즈님을 만나는 동시에 이제 여기 위 연무 샤워실에서 시체 발견했었어.
근데 민즈님 아니에요. 저 아래로 내려갔는데 아래에서 올라오다 만난. 이렇게
예.
저랑 비빈 말씀하세요.
네?
아, 저랑 비비님은 그 부화장에서 같이 미션하고 있었거든요.
잠깐만.
맞아.
거위 두 마리가 부화장에서 같이 뭐라고?
미션하고 있었나요, 선생님?
그거 맞아?
아, 미션이 안 들리셨나요?
부화장에서 뭐야?
미션하고 있었다요, 선생님.
다른 분들은 어디죠?
저 토리님이랑 저기 어딘가에서 문 사이에 갇혀 있었어요.
누구랑요? 꼼지님?
저랑요.
토리님이랑 아주 찰지게 욕하시더라고요.
호라님, 영밤님, 까뇽님은 어딘지?
전 지금 무기고 쪽에 있습니다.
비비님 지켜보다가 그 옆에 창고.
어디 쪽에
네?
셋 중에 하나 있겠네 보니까.
나 감시 그만해.
지켜보시다가 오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옆방에 있었어요.
영밤님 왜 말씀 없으시지?
저의 뭘 말하면 될까요?
어디 계셨었어요?
저 그 CCTV 같은 거 고치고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었어요.
오케이, 건너뛰기 하시죠.
건너뛰기.
단서가 너무 없다.
못 눌렀어.
과연 못 눌렀을까? 송골매인가?
뭐야.
아야.
인기투표 뭐야?
뭐야.
인기투표 뭐야?
오.
누가 나 좋아해?
뭐야?
나처럼 하는 송골매가 있나?
에이 설마.
소중한 한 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뭉쳐다니죠 셋이서.
오케이. 아, 로원님 그리고 제가 송골매였으면은 아까 위에서 로원님 썰었습니다.
비둘기
신고하기 전에. <laughs>
아, 진짜요?
민즈님 비둘기 있어요, 지금?
네, 제가 송골매였으면 로원님 이미 썰었죠 진작에.
내 말 안. 여보세요?
예.
뭐야?
사람을 막 썬다 말아, 어? 하게.
계속.
네, 아무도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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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죽었어.
없는 사람. 주황색 연두색.
아래 영반님 있어요.
알고 보니.
오케이 오케이.
그럼 거의 다 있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 다.
누구 없지? 다토리님.
저 미션 다 했어요.
위로 간 사람 누구야? 혼자 따로 간 사람 누구야? 위로. 초록 색깔 누구지?
나 미션 다 해서 할 게 없다.
뭐야? 여기 시체.
뭐야?
누가 죽었어? 누가 죽었어? 꽁치님 죽었어?
오락실에서 발견했거든요.
뭐야? 오락실이요?
아니 선재님이랑 로원 있었는데?
민지도 죽었어?
아, 이거 아까 저희 전기실에서 다 모였었을 때 무기고 쪽으로 혼자 간 사람 같은데 초록 색깔? 데이님인가?
아, 저 기계공이어서 벤트 타고 있었어요. 저 지금 원자로 있거든요. 저 기계공이에요, 기계공.
아니 아까 나 꽁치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못하면서 쫓아올 때 호람님한테 떼달라 그러고 갔는데?
떼달라고 뭘 떼요?
사실대로 말할게요. 너무 그 계속 안녕하세요 하고 쫓아오서 제가 자경단인데
자경단인데.
아,
너무 수상해서 <laughs> 죽였어.
보내셨구나.
경고를 몇 번이나 했어요 저는.
어쩔 수 없지.
이거 그러면은
건너뛰기 할까요?
아니 민즈는.
민즈님 죽었잖아요.
죽으셨는데?
잠깐만. 자경단이면은 거위를 죽였을 때 거위.
어머!
뭐야?
암살자 있다.
진짜 찐자경단이야?
암살자 있네.
저건 뭐야?
야 님들아 자기 직업 말하지 마세요 절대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네, 본인 직업 비밀로 하세요.
데이님 말하시지 않았어요?
저게 뭐야?
말 안 했어요.
이거 사이다.
아까 벤트 탄다고?
<laughs> 조용히 해요.
와.
조용히 해. 나 죽고 싶지 않아.
이게 무슨.
아니 저게 무슨 표시야? 어디 갔어 호람님?
암살당하신 것 같은데.
헐.
아 재밌다.
개 무섭다. 총소리 빵 나더니.
직업 말하면 안 되는구나. 나 말할 뻔했어.
어 무서워.
그래. 왜 그래요? 아니 왜 그래 왜 그래?
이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?
왜 그래, 왜 그래?
선재님.
아 나 엄청 떨어. 아,
비비님.
에? 에?
게임 재밌죠?
아 아직 길을 잘 모르겠는 거 빼면 재밌어요.
좀 더 길 좀 외워볼까요 저희?
직업도 좀 헷갈리긴 해요.
잘 봐요.
야 뭐야? 로원님이다.
뭐야.
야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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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여러분 로원님이에요. 로원님.
뭐라고요?
로원님이에요. 네, 로원님 벤트 타는 거 봤어요. 보안실에서 벤트 타고 바로 제가 비비님이랑 같이 있었거든요. 저랑 다토리님 보셨죠?
네, 봤어요.
그 보안실에서 위로 올라가는 길이었는데 제가 벤트에 숨어 있었거든요. 근데 로원님이 벤트를 타시더라고요. 아, 딱 돼.
깜짝 놀랐네.
딱 되세요. <laughs> 너무 빼박이라.
아 진짜 깜짝 놀랐어.
영광님 왜 마이크 안 써요? 고장 났어요?
네, 고장.
아 아니 왜 이렇게 비둘기예요? 비둘기예요? 오리예요?
왜 물어봐요 직업을?
어? 아니 나 너무 따라.
어?
오?
아니 나 데이님 지금 알아.
세상에.
내가 그거였으면 죽였을 거야. 데이님 지금 말해요?
오케이. 아, 죄송해요. 아, <laughs> 살려주세요.
난 알아. 아니 근데 데이님 안 죽었다는 자체가 내가 그게 아니라는 거야.
일단 일단 로원님.
나 너무 따라다녀 님들. 영밤님 수상함.
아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헐. 양손들 미쳤다.
7명, 7명 정도 죽여야 되는데.
쩐다.
나 그 정도 빡세는 아니야.
7명 정도 죽였어야 돼. 뭐야 왜 안 죽여?
뭐야?
아 죽었네.
더 죽였어야 됐는데.
선생님 절대 못 이겨 이거.
아름다운 세상으로 떠나줬습니다.
와 진짜
아니 로원님 어디 갔어? 로원님 어디 갔어? 로원님.
로원님 어디 갔어?
로원님 어디가 도망가지 마.
아.
로원님.
로원님 어디 갔어? 로원님 어디 갔어?
무슨 일이시죠?
와 이 사람
로원님.
너무하신 거 아니에요, 로원님?
아니 저 직업도 없어서 탭댄서로 성공하려고 열심히 노력 중이었는데.
네.
어떡합니까?
예.
와 까뇽님 nice.
Nice shot.